이번 차시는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육공학적인 관점에서 인지주의, 구성주의, 행동주의 이런 교육 패러다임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셨죠. 초창기에 이러닝이 좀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기존 교육공학적인 접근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패러다임을 처음에 이야기하면서 이러닝 입문자 과정에서 이론 수업으로 이런 거를 들어봤을 텐데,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새로운 화두로 제공해가 지금 하이테크 시대에 인간의 다양한 경험을 바탕으로 한 에이아이 데이터를 활용한 개인별 맞춤을 위해서는 새롭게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이 정말 필요하다라는 걸 깨닫고 여러 철학적인 관점들을 되짚어보고 이러다가 최근 하이테크 시대에 좀 걸맞는 철학자가 하이데거라는 분, 여러분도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실존주의 철학자 하이데거가 being thrown 이래가지고 던져진 존재라는 이야기를 꺼내면서 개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우리가 태어나고 또 생명체로서 아기 때부터 가족들의 보살핌 속에 커가 나중에 성인으로 성장하는데 최초 자기와 무관하게 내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난 인간은 던져진 존재라는 being thrown이라는 개념이 새롭게 좀 와닿았습니다. 하이테크 시대의 하이데거란 철학자, 이 라임도 맞고 그러는데 우리와 무관하게 기술 진화가 막 이루어져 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아이티 기술 발전해가 인터넷이 나오더만 또 스마트폰, 또 이제는 에이아이 기술로 막 진화해가 정말 정신없이 빠르게 기술 발전하는 덕분에 어쩌면 멘붕이 오고 막 그런 상황도 우리가 종종 느껴봤을 겁니다. 결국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인간은 하이테크 시대에 던져진 존재라는 그런 개념에서 착안해가지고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이란 말이 현상학적 경험주의로 유명한 메를로 퐁티의 지각의 현상학이라는 책에 언급된 교육 패러다임을 우리 이러닝 쪽에 새롭게 좀 접목시켜 가지고 감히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저희 유러닝 연합회가 여러분들과 함께 새롭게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는 이러닝 쪽 그 철학으로 자리매김하고자 여러분과 함께 공공기관에 좀 앞서가는 이러닝을 제대로 구현하기 위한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새롭게 업그레이드 하자는 차원에서 지금 공공기관 이러닝에 처음 이런 이야기를 여러분과 나눠 보는데요. 우선 경험주의 철학에 대한 이야기들을 먼저 풀어보자면, 경험주의는 칸트에 의해서 이야기대가 순수이성 비판, 또 여러 가지 인간의 경험이 결국 인간의 행동을 규정하는 거라고 시작이 됐는데, 이게 쭉 그 철학 사조를 여러 단계를 거치다가 최근에 포스트 모더니즘이 근대화 이후에 기존 르네상스 시대의 인문주의, 인간의 그 문화를 중심으로 인문주의가 싹트다가 이 인문주의가 근대화의 철학 개념으로 자리를 잡았긴 하지만, 그래도 인간의 가치만으로는 이 세계를 모든 걸 설명할 수 없다. 특히 과학기술 문명의 발전으로 인간을 뛰어넘는 기술이 자꾸 새롭게 등장하고 이러다 보니까 인문주의로만 한계를 좀 띈다 이래가지고 포스트 모더니즘이 새로운 철학 사조로 프랑스의 샤르트르, 또 하이데거, 지금 책에 나온 메를로 퐁티, 들뢰즈 이런 사람들을 중심으로 그 실존주의와 함께 현상학이 좀 새로운 철학의 부류로 떠오르는데요. 그 중에 이제 메를로 퐁티의 지각의 현상학을 바탕으로 이러닝 쪽에 이걸 좀 접목시키면 경험을 통한 지식 습득, 관찰과 실험을 중시하는 부분으로 인간의 몸을 통한, 특히 메를로 퐁티는 몸을 통한 감각의 확장으로 마샬 맥루한이 이야기한 미디어는 인간 신체 기능의 확장이라고 했던 그 정의에 의거해가 결국은 우리 이러닝도 또 온라인 오프라인 교육도 인간의 몸을 통한 감각의 경험에서 비롯됐다. 이런 취지에서 지각의 현상학 체계 좀 착안해 가지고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우리 이러닝 쪽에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게 하이테크 시대에 하이데거의 현존재라는 개념과 접목시키면 새로운 이러닝 쪽에 교육 패러다임을 발견해가 확대 발전시킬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가치를 새로 발견하고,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구성주의, 인지주의에 추가해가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우리가 유러닝 연합회 중심으로 한번 이러닝 쪽에 접목시키는데 초점을 좀 맞춰보고자 이런 작업을 거치고 있는데요. 문제는 이제 경험주의가 인간의 감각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적인 그 미주신경, 우리 인간의 몸 안에 온갖 그 세포가 연결되는데 중요한 연, 통, 연결 통로가 되는 미주신경과 뇌세포 뉴런과의 연결을 중심으로 인간의 지각과 감각을 강조하는 이런 경험주의가 내적 세계와 외부 조율을 약간 간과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 또 그 다음에 외부의 다양한 과학적 사실에 기반한 여러 가지 활동과는 좀 취약한 면이 있지 않나. 이런 한계점을 띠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하이테크에 걸맞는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을 접목시켜가 과학적 실존과 융합한 교육관으로 경험주의의 한계를 과학적 실존, 실존과 융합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재무장하는 차원에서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을 접목시키면 새롭게 그 에이아이 시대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우리가 한 단계 인식의 틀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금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을 지금 맥락화 관점, 또 주체성의 관점, 인간의 본래성 추구라는 관점에서 이러닝과 접목시키는 시도를 차곡차곡 지금 해나가고 있는 단계입니다. 특히 세계 내의 존재로서의 학습자, 하이데거가 이야기한 being thrown으로 던져진 존재로 정말로 피동적인 인간의 모습으로 그냥 머무를 게 아니라 메를로 퐁티의 주체적인 학습자, 몸을 통한 감각과 세계와의 연결, 이런 걸로 경험을 맥락화시키는 차원에서 의미 만들기 과정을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이게 바로 하이데거의 던져진 존재와 메를로 퐁티의 몸을 통한 세계의 연결이 바로 의미의 맥락화를 통해서 경험도 인간의 활동과 연계해가 특히 에이아이와 연계해가지고 하나의 맥락적인 텍스트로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이 이러닝에서 중요한 의미부여 과정이라 여겨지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통해 가지고 경험의 맥락화라는 고리를 잡아가 인간의 능동적 경험을 해석하고 또 자신의 삶과 연결하는 주체성을 강조하는 계기로 삼을 수 있기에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인간의 본질적인 질문을 다시 한번 메타인지를 통해서 내가 잘하는 게 뭔지 못하는 게 뭔지 깨닫는 어떤 궁극적인 질문을 통한 성찰을 계기로 실존적인 업그레이드에 기여하는데 내면의 본성까지도 다시 파악해가 이를 연결시키는 과정, 이런 약간의 어려운 성찰을 바탕으로 한 철학적인 관점에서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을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에 접목시켜 가지고 새롭게 업그레이드 시키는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먼저 처음에 이야기했던 기존의 교육공학에서 언급된 교육 패러다임을 다시 한번 되짚어 보자면, 기존의 인지주의, 구성주의를 바탕으로 경험주의를 새롭게 저희가 이슈화시키고 있는 부분에 있어 기존의 인지주의가 인지과정과 정보 처리에 좀 치중하고, 구성주의는 지식의 사회화, 또 거꾸로 교실, 플립드 러닝 이런 걸 통해가 그 뒤집은 개념으로 맥락을 되살리고자 하는 부분, 요런 걸 인지주의와 구성주의의 장점을 바탕으로 새롭게 경험주의 패러다임을 접목시켜가 감각적 경험을 중요시하고 브이알, 에이알을 통한 가상체험까지도 다 포함해가 실증적인 학습을 강조하는 이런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여기에 추가를 하고자 합니다. 물론 행동주의 교육 패러다임이 있긴 하지만 이건 행동주의 패러다임의 경우에는 과거 인간의 아주 그 동물적인 속성, 강화, 반복학습에 치우치는 측면에 그 우리 스키너의 상자 이론처럼 폐쇄적인 공간에 딱 맞닥뜨려 놓고 계속 반복과 강화학습을 중심으로 하는 부분에 약간 현대 사회와는 좀 맞지 않은 걸 감안해서 여기에는 지금 빼놨는데요. 일단은 경험주의 패러다임을 강조하기 위해서 구성주의, 인지주의를 바탕으로 먼저 이렇게 비교 분석하는 자료를 준비했는데, 여기에 현존재 개념을 접목시켜 가지고 하이데거가 던져진 존재에 그 착안한 그런 실존적인 인간의 첫 출발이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태어나고 또 무관하게 기술 진화에 떠밀려가 사는 그런 측면에서 주체적 인간으로 세계와 관계를 맺는 차원에서 경험주의를 현존재 개념과 접목시켜가 저희 이러닝 연합회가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으로 업그레이드 시켜나가고자 합니다. 그래서 하이데거와 또 메를로 퐁티 실존주의 철학자 두 분의 이야기들을 공통점과 차이점을 한번 이 기회에 되짚어 보자면, 공통점으로는 주체와 세계의 관계 측면에서 인간 존재를 세계와의 관계 속에서 이해한다라는 부분, 특히 메를로 퐁티는 몸을 통한 관계, 또 하이데거는 세계에서 내던져진 존재라는, 첫 출발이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던져진 존재라는 피동적인 관계성을 의미를 했고, 또 현상학적 접근에 의하면 둘 다 인간의 근원적인 존재에서 출발하는 깊은 내면의 성찰에서 비롯된 연구, 또 우리 교육 패러다임에 있어서도 인간의 아주 내면의 존재론적인 탐구에서 두 철학자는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또 주체의 능동성으로 세계와의 관계 안에 능동적으로 자신을 드러내는 존재. 첫 출발은 하이데거는 세상에 내던져진 존재, being thrown으로 이야기했지만 결국은 가족의 보호와 사랑으로 사회화 과정을 거쳐가지고 성인으로 성장하는 그런 존재. 메를로 퐁티는 몸을 통한 지각으로 자기 스스로 의지로 점점 더 경험 세계를 확장시켜 나간다는 이런 주체의 능동성을 공통점으로 들 수 있고, 차이를 굳이 이야기해 보자면 하이데거는 철학적인 측면에서 존재적인, 존재론적인 질문을 많이 던지었다면 메를로 퐁티는 경험과 지각을 강조해가지고 개인의 어떤 속성, 어쩌면 아주 본래부터 태어난 그 출발선상에서도 인간은 디엔에이가 독특한 자기 존재를 규정한다라는 측면에서 디엔에이 초기 단계부터 경험과 지각을 통한 문화적인 유전을 통한 그런 의식의 발현, 이런 것까지 메를로 퐁티가 강조했다면 하이데거는 아주 던져진 존재로 인간이 태어날 때 자기와 의지와 무관하게 이래 태어난 거기 출발이 약간 다른 측면이 좀 있고, 몸의 역할에 있어 가지고 하이데거는 간접적인 언급, 인간의 몸은 그렇게 초창기에는 하이데거가 중요시하지 않았던 반면에 메를로 퐁티는 대자 존재로서 하이데거가 현존재, 현실에 발을 누린, 발을 내린 현실에서 문제 해결하는 그런 현존재에 치중했다면, 메를로 퐁티는 대자적인 존재, 세상과 비교해가 아주 그 적극적인 대응력을 가진 대자적인 존재로 인간의 몸을 중요시하면서 몸이 바로 세상과 관계 맺는 지각의 중심이라고 몸의 역할을 메를로 퐁티는 엄청 강조했죠. 시간성과 자유의 문제에서도 하이데거는 존재의 본질, 시간에 좀 구속받는 자기 의지와 무관하게 던져져 가지고 세상으로부터 내던져진 그런 시간 속에 존재하는 피동적인 걸로 많이 생각했지만, 메를로 퐁티는 시간과 공간도 지각과 연결된 몸을 통한 시간성으로 인간이 세상과 관계 맺기 때문에 아주 자유로운 의지를 많이 강조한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이런 공통점, 공통점과 차이를 바탕으로 현존재 개념을 접목한 현상학적 경험을 우리 이러닝 쪽에 접목시키기 위해서 첫 번째로 프로젝트 학습의 관점, 실존적 질문을 탐구하고 문제 해결적인 삶과 연관 지을 수 있는 이런 부분에서 프로젝트 학습의 현존재 개념을 접목해가 이런 다양한 활동이 가능할 것 같아. 두 번째로는 체험학습, 몸을 통한 체험학습으로 현상학적 철학에 기반한 세계와 자기 이해를 바탕으로 한 몸을 통한 지각으로 감각의 확장을 이야기하는데 중요한 게 바로 체험학습이죠. 그래서 현존재 개념으로 현상학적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체험학습과 프로젝트 학습 이런 부분에 있어가 아주 시사점이 크기 때문에 저희 유러닝연합회는 에이아이 기반의 이런 프로젝트 학습, 체험학습을 어떻게 하면 더 구체적으로 온라인 공간에서 해낼 수 있는 부분에 대한 것들을 차별화시켜 가지고 요런 데 더 방점을 두고 공공기관 이러닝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사례들을 자꾸 발굴해가 프로젝트 기반 학습, 체험학습들을 온라인 가상환경에서 구현해 나가는데 자꾸 관심을 갖고 여러분과 함께 성공 사례를 모아볼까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일상 경험을 활용한 측면, 일상 속의 새로운 의미 발견. 이 에이아이 시대의 정보 변화도 빠르고 아이티 기술 진화 수준도 빠르게 진행되기 때문에 순간순간 플래시몹처럼 일어나는 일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상의 경험을 소중하게 하고 이런 거를 연결을 통해서 새로운 의미를 발견하고 또 실존적인 성찰을 통해 미래를 준비하는 이런 경험들을 계속해서 쌓아나가면서 경험의 연결로 에이아이 시대의 빅데이터의 소스를 만들어가 이러닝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도록, 그래서 현존재 개념을 접목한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으로 온라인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모색해 본다면, 첫 번째로 실존적인 성장. 하이데거와 메를로 퐁티가 실존주의 철학자로 교육 쪽에 지금 학습자들이 기존에 어쩌면 일대 다로 좀 관심이나 또 애정에 있어서 소홀한 측면이 많았다면, 이제는 에이아이 튜터나 에이아이에 의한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학습자 개인의 실존적 성장을 계속해서 완전학습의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의 실존적 성장에 엄청나게 도움을 줄 수 있다라는 측면, 그 다음에 의미 있는 학습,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경험의 맥락화를 통해서 의미 있는 학습으로 학습자의 동기부여를 계속해서 좀 더 장기 기억 장치로 또 새로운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게끔 의미 있게 그걸 내러티브가 구성이 돼 가지고 동기부여가 의미가 있을 때 훨씬 더 인간의 활동을 적극적으로 부추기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의미 있는 학습에 현존재 개념이 접목된 경험주의가 아주 그 가능성을 높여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세계와의 관계 이해.
개인의 경험 중심으로 내면 세계와 감각에 치우치는 한계를 뛰어넘어 가지고 세상과 관계 맺고 네트워킹, 네트워킹을 통해가 소셜 러닝으로 계속해서 끊임없는 상호작용으로 더욱더 세계와 적극적인 관계를 맺는 측면에서 더욱 활발한 세상과의 관계를 통한 배움의 기회가 확장된다는 측면, 그 다음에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에서 가장 중요한 고리로 경험의 맥락화, 에이아이 도움을 받아가지고 일 대일 맞춤 학습으로 개인의 차별화된 경험도 계속 맥락으로 연결돼가 더욱 의미 있는 학습으로 계속 피드백 받아가 또 다른 성장으로 재귀적 구조로 인풋, 아웃풋, 그 아웃풋이 다시 인풋으로 재귀적 구조로 성장의 동력이 되게끔 하는 측면에서 현존재 개념의 경험주의 교육, 교육 패러다임으로 이러닝이 새롭게 업그레이드할 가능성을 우리가 여기서 찾아가지고 우리 하이데거의 현존재 개념, 또 메를로 퐁티의 현상학적 경험론을 통해서 단순한 지식 전달을 뛰어넘어 학습자의 실존적 성장을 일 대일 개인별 맞춤 학습으로 완전학습으로 진화할 수 있게끔 저희 유러닝연합회가 이천이십오 년을 에이아이 기반의 이러닝 활성화 원년으로 이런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을 새로운 에이아이 시대에 걸맞는 교육 철학으로 화두로 끄집어내가 지속적인 성장의 고리를 만들어 나고자 합니다. 끝까지 많은 관심을 가지고 저희 경험주의 교육 패러다임에 좀 더 많은 애정으로 계속 성장 발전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볼 테니 많은 관심과 참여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